네, 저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지금의 삶을 바꾸고 싶어하고 더 나은 삶, 더 풍족한 삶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바꾸고 좋은 쪽으로 나아가고자 한다면 오늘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것들을 꼭 버리시길 바랍니다. 성공의 시작은 바로 버림에서부터 비롯되는 거죠. 무엇을 버릴지 모르시겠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부터 바로바로 실천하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실천하는 여러분들의 행동을 통해서 더 풍족하고 부자가 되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네, 머찌동입니다. 춘추좌씨전에 보게 되면은 불색이면 하획일이요 라고 하였습니다. 찾지 않는데 어떻게 얻을 수 있겠는가 라는 거죠. 우리가 마냥 잘되기만을 바라고 또한 그 잘되기 위해서 애써 노력하지 않는데 어떻게 잘되는 삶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실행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오늘 여러분들이 반드시 버려야 될 그 습관과 물건, 마인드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요, 바로 1 플러스 1입니다. 여러분들 올해부터는 1 플러스 1에 너무너무 현혹되지 마시고 지금 당장 필요한 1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식용유 하나 사러 갔는데 이게 1 플러스 1이야. 어차피 나는 식용유를 계속 먹을 거고 앞으로도 살 거니까 1 플러스 1일 때 사야지 라고 해서 쭉쭉쭉쭉 물건들을 사고 재놓게 되죠. 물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차피 금방 소비할 거니까 다시 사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습관이 되어버리면은 이뿐만 아니라 점점 점점 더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 스스로 합리화하게 된다라는 거죠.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필요한 것, 지금 당장 필요한 만큼만 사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돈이 없다 혹은 가난하다 한탄을 하십니다. 이렇게 돈이 없다라고 하는 이유 중 하나는 버는 돈이 적은 것도 있지만은 들어온 돈을 잘 관리하지 못함이 사실 더 큰 법입니다. 저는 풍수지리를 통해서 많은 분들의 삶의 공간을 찾아보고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집이 크든 작든 그게 절대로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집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들의 행복이 정해지고 그 사람들의 다음의 미래가 정해지는 건데요. 크든 작든 잘 관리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게 되어 있고, 크든 작든 그 집을 잘 관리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보다 못한 상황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집뿐만 아니라 돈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벌어들인 수입이 얼마이든 간에 그 안에서 분명 여러분들이 더 지켜나갈 수 있는 돈들이 많습니다. 그것들을 잘 지켜나가는 것, 지금 내가 딱 필요한 만큼만 사고 굳이 불필요한 미래의 지출을 하지 않는 것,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통장에 돈이 쌓이고 뭔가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그 종잣돈이 마련이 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여러분들의 현재의 오늘에 있어서 에너지를 빼앗는 모든 것들은 다 버리십시오.
여기서 에너지를 빼앗는 것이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감정을 소모한다라는 것, 혹은 하나라도 더 판단을 하도록 만드는 것들, 그것이 불필요한 것들이라면은 과감히 잘라내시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의미 없이 쭉 늘어져 있는 단톡방이라든지 매일매일 쓸데없이 접하는 그런 무료 정보들, 그리고 나 혼자만의 상상, 생각, 질투심, 이 모든 것들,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오늘의 하루를 갉아먹는 그 부정적인 것들입니다. 이 카톡방 없어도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하고 잘 지낼 수 있고요. 의미 없는 정보들 말 그대로 의미가 없는 겁니다. 사실 진짜 의미 있는 정보들은 구하기가 어렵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머리를 써야 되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혼자서 하는 상상과 질투심은 여러분들 마음이 만들어낸 거지 실체하지 않는 것들입니다. 이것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현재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여러분들의 생각과 감정, 에너지 등을 소모해서 더 나은 일, 더 많은 일들을 해내지 못하게 만드는 거니까요. 오늘 한번 여러분들 하루 중에서 무엇을 내가 의미 없게 하고 있는지를 잘 판단을 하셔서 과감히 정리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정말로 중요한 거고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집안에서 정리 안 되는 물건들도 과감히 버리십시오. 어차피 정리가 안 되면요, 이것들 나중에 썩혀서 버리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냉장고만 들여다봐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냉장고 속에 물건들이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고 눈에 보이게 된다면은 굳이 새로운 것들을 의미 없이 사게 되는 그 음식들이 줄어들게 되고 냉장고 안에서 바로바로 다 소비를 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우리가 정리되지 않는 물건과 산다라고 하는 것은 집안에 죽어있는 기운과 함께 머물러 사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잘 되길 바란다면 항상 살아있는 기운, 역동적인 기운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집안에 그 묵혀져 있는 것들, 정리가 되지 않는 것들 과감히 정리하시고 버릴 것들은 버려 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여러분들이 1,000원이라도 아끼려는 습관, 즉 작은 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그 몸과 시간과 에너지를 소비하는 것, 그것을 줄여나가라는 겁니다. 이것이 잘 와닿지 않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요. 아니, 앞에서는 그 작은 돈이라도 아끼라고 하지 않았냐 라고 하시겠지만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다른 차원입니다. 물론 작은 돈도 쓰지 않는 게 중요하죠. 그런데 우리가 돈만 가치가 있는 게 아닙니다. 궁극적으로 여러분들 오늘 하루 건강하게 지내는 거, 여러분들이 시간을 확보하는 거, 그것이 정말로 더 중요한 거죠. 만약 여러분들이 그 1,000원 혹은 그 몇백 원을 더 아끼기 위해서 누군가와 실갱이를 한다라든지 혹은 몇 시간이고 기다려서 줄을 선다라든지 그 작은 돈을 아끼려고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거짓말을 한다라든지 하는 것은 오히려 더 많은 손실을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그 작은 돈을 아끼기 위해서 누군가와의 소중한 인연을 잃게 되는 거고, 여러분들의 좋은 운을 잃게 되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낭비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진정으로 부자가 되고자 한다면 눈앞에 보이는 그 숫자와 그 작은 돈에서 집착하는 마음을 버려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돈으로서 환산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돈이면 다 되는 세상, 절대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시간, 여러분들의 감정, 여러분들이 만나는 그 사람과의 인연들이 다 결국 돈으로서 나에게 가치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그 긍정적인 것들로서 생각을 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셔야 된다라는 점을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여러분들 원망하는 마음 꼭 버리십시오. 이 나라에 태어났다라는 그 원망, 정치인들 원망, 내 주변에 누구누구 원망, 어차피 이 원망들 결국 다 필요가 없고 원망을 해봤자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만 소비하게 되는 겁니다. 나라에 대한 원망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이거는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도 강조를 드렸고, 이거는 생각을 바꿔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잘못된 겁니다. 지금의 이 소중한 땅이 지켜지기까지 희생하신 그 선조분들을 생각한다면 절대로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 정치인들 원망 해봤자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분들은 또 그분들만의 세상에서 사는 거고, 우리는 우리대로 살 수 있는 방법을 마련을 해야 되는 겁니다. 원망에 대한 부분들을 잘 뜯어보게 되면은 궁극적으로는 내가 그것을 선택을 했고 내가 그것을 판단했기 때문에 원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즉, 원망의 대상, 잘잘못의 대상은 결국 다 나로부터 비롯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고쳐나가고 내가 지금 당장 더 잘 될 수 있는 쪽으로 무엇을 스스로 할 수 있는지 차라리 그것을 고민하시는 게 좋지, 괜히 의미 없는 욕해봤자 여러분들의 감정만 소비하게 되고 마음만 상하게 되는 거니까요. 지금부터는 그 원망하는 마음 과감히 다 잘라내 버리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걸 말씀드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참 고민했는데, 여러분들 하루 중에서 유튜브 보는 시간을 조금 줄이십시오. 과감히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은 제가 뭐 출장을 나가거나 지하철이든 열차든 다른 사람들이 핸드폰을 할 때 뭘 하는지 쭉 보게 되면은요, 젊든 나이가 많든 모두 다 유튜브를 보고 있고 쇼츠를 계속해서 보면서 무의미하게 손가락질을 하고 있는 겁니다. 뭐 물론 그렇게 내가 흘려보내는 시간, 어떤 세상 돌아가는 것도 보고 내가 몰랐던 정보들이라든지 재미 요소들을 보는 거는 정말로 좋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지금 이렇게 말하는 저는요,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유튜브 영상을 매일매일 생산해내지만은 저는 유튜브를 거의 잘 보질 않습니다. 풍수지리와 관련된 컨텐츠, 그냥 어떤 영상들이 올라오는지만 간단하게 요즘은 체크만 하고 있고, 또 제가 좋아하는 그 강연 영상들만 가끔씩 보는 정도로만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유튜브가 아닌 어떤 실제로 살아있는 정보, 실제로 강의를 하는 그 영상들, 책 들고 다니는 게 불편하면 전자책이라도 보시면 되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는 제 영상은 저희 회사가 정말로 자부심을 가지고 제가 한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편의 논문들, 여러 편의 책들을 보고 참고하고 틀린 건 없는지 판단을 해서 내보내는 영상이기 때문에 양질이긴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좋은 정보들, 우리가 공부해야 될 것들이 정말 정말 많기 때문에 우리가 습관적으로 보는 그 유튜브 시간들을 줄이셔서 더 나은 것들을 공부할 수 있는 그 시간을 확보해 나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는 유튜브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많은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쉽게 습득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렇게 쉽게 습득하는 정보들은 모두 다 술에 해당합니다. 즉 기술들인 거죠. 하지만 우리가 더 나은 삶으로 나를 이끌어가고자 한다면 우리는 단순한 기술이 아닌 학, 즉 학문, 제대로 된 가르침, 오래도록 전해져 오는 그 전통의 지혜들을 배워나가야 되는 겁니다. 오늘 제가 쭉 말씀드렸던 이런 것들 잘 참고하시고 올해는 여러분들이 그러한 학문들, 여러분들의 마음을 밝혀나갈 수 있는 그 지혜들을 많이 공부하셔서 여러분들의 공간, 시간, 마음, 그 모든 그 영역 속에 좋은 기운, 좋은 생각이 가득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은 분명 그렇게 될 것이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가게 될 자격이 있는 분들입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의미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